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씨 이백 카브리올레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에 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검정 색상이며 soft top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Dual 머플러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Black and brown 인테리어가 적용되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Steering wheel 리모컨입니다. Cruise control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천백이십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Center fascia 내비게이션입니다. 후방 카메라입니다. Top을 닫아보겠습니다. Red 색상의 top이 적용되었습니다. 인디오더 시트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이상 보배드림에서 벤츠 씨 이백 카브리올레를 소개해드렸습니다.